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GT 봐드리겠습니다. GT 좋아요. 오늘 빨강입니다. 오늘 대박 나는 날. 어우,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쨌든 간에 가슴이 벅차는 날이고 생각하고 계획했으면 실천에 옮기셔도 되고 아니면 잊어버렸던 사람을 또 만나는 수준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 어쨌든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어요. 잘 받으세요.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는 또 이렇게 안 좋아요. 어쨌든 선악문 열어드릴게요. 내가 소띠분들 내가 기도 꼭 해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선악문 열어서 귀인도 나서게 만들고 또 초상집 같은 데는 가지 마세요. 잔치집이나 음식 끝에 뭐가 따라와서 몸이 아플 수가 보이니까 그것만 조심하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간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귀인 같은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라 그랬으니까 잘 받으시고요. 금전 수전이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이동수, 변동수, 오늘 저기 자리 변동, 직장 다니는 분도 또 자천되든지 아니면 자리 변동이 있는데 안 하시는 게 좋은데 꼭 해야 된다면 해야지 어떡하겠어요. 그러나 잘 참고 계세요. 그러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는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아요. 오늘 생각하고 계획한 일이 있으면 움직이시고 또 움직이셔서 큰 투자만 하지 마세요. 그래갖고 찬찬히 둘러보고 또 둘러보세요. 그러면 어서 또 금전이라 생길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는 이게 좀 인간 구설도 좀 들고 좀 다치는 수도 들고 그랬으니까 조심하시고 선악문 열어드릴게요. 기도해서 열어드려야지 어떻게 꼭 나쁘다고 다 이러면 안 좋으면 다 살 수가 없게요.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걱정하지 마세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시고 인간만 조심하세요. 다치는 수도 조심하고요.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그다지 나쁘진 않고 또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말띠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지혜롭게 오늘 또 넘기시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는 게 보입니다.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는 빨간 게 오늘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고 오늘 저기 작은 금전도 보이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들어오는 형국이고 또 이렇게 무슨 뭐 사업을 하든지 무슨 문서에도 변동이 좀 들어갔으니까 잘 받으시고 나쁘지 않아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오늘 몸수가 안 좋고 좀 아픈 수가 보이니까 초상집, 잔치집이나 이런데 뭐 돌집 같은 데도 가시면 안 갔으면 좋겠는데 가셨다 하면은 음식 드시지 말고 오세요. 배탈 나든지 아니면 몸수가 안 좋라 그랬습니다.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도 좀 안 좋아요. 이렇게 궁리가 많고 이동 변동수가 생기는 수전이니까 뭐 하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물어보고 움직이세요. 그리고 하여튼 변동수가 들어옵니다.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 오늘 좋아요. 오늘 이렇게 산신에서 도와주고 빨간 개는 대박나는 날이니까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선물도 받는 게 보입니다. 잘 받으세요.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도 좋아요. 오늘 이렇게 저기 뭐야 해묘미 합두는 날이라 너무 좋은 날이니까 귀인도 나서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도 드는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저 나라 홍씨백성 아니시랴. 강남은 대한국의 40백성 아니시랴.
예.
그리고 동지는 세별성이라. 수많은 돼지대 왕양정마마 흥을 받으시고.